예, 안녕하세요. 예, 이철입니다. 아, 이번에 화다방에서 어, 책 기부 캠페인을 어, 벌인다는 얘기를 듣고 어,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기부하고자 하는 책은 신용복 선생님의 담론이란 책입니다. 아, 이 책은 이천십오 년 칠월경에 제가 구입을 하였는데, 이유는 제가 신용복 선생님을 워낙에 어, 존경하고 가슴으로 좋아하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. 어, 이 책은 칠월경 구입 이후에 계속 제 가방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아이러니하게도 이천십오 년 시월에 제가 다시 어, 신용복 선생님이 경험했던 영어의 몸이 되었어요. 어, 그 순간에 어, 책을 봐야겠다는 생각이 떠올랐고, 제 가방 속에 있는 이 책, 지금은 손때가 묻고 누덜누덜해진 책인데 담론을 다시 좀 넣어달라고 신청해서 어, 교도소에서 어, 다시 또 재독, 삼독, 사독 이렇게 했던 책입니다. 어, 이 책을 제가 기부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저에게도 특별한 어, 의미가 있었던 시간을 함께 보냈던 책이었고, 어, 또 이 책 속에서 어, 또다시 삶의 어, 진, 진정성, 어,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에 어, 참 가치 등등을 제가 알게 됐던 책입니다. 이 책이 주장하는 건 결국에 모든 것은 사람이다 어, 어, 라는 걸로 그 마무리가 되는데요. 제 과정 속에서 사람의 향기가, 사람의 삶이, 사람의 향기로움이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며, 본인의 행복과 본인의 진실한 삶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지, 그리고 그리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라는 별 속에서 어떻게 참 존재로서 살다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감히 추천드립니다. 많은, 많은 이론들과 많은 지식들이 있지만 이 책은 특별하게 저에게 그 전달되었던 것은 삶 속에서 체화된 이야기들을 담백하니 써내고, 어, 그 다음에 어렵지 않은 언어로 어, 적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좀 많이 어, 읽고 어, 당신들 본인들의 삶이 좀 풍부해지고 향기로워지기를 어, 소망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두 분을 또 이렇게 릴레이를 하라고 하셨는데, 어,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 뵀지만 그 중에 어, 저희 자회사인 밸류 컬처 앤 미디어의 최성호 작가님이 계십니다. 어, 최성호 작가님은 언어와 말로써 어, 의미를 전달하는 직업을 가진 작가분이시기 때문에 어, 그분이 갖고 있는 새로운 생각들, 어, 새로운 어, 그 책들을 소개를 받는다면 이 책 기부 릴레이가 좀 더 풍부해질 것 같아서 최성호 작가님을 추천해드리고요. 두 번째로는 어, 영어의 몸이 같이 되었던 범재현 부사장님이 계십니다. 예, 그분은 영어의 생활 동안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또 어떤 책을 읽었는지가 저도 사뭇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그 두 분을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